생애주기별로 보는 소비생활 팁.
주식투자서비스. 형님, 혹시 재테크하고 계신 거 있어요? 아니, 나는 그냥 저축만 하고 있어. 제가 원금에서 최소 5배 불려줄 수 있는 곳을 알아요. 정말? 피라미드 주식투자서비스 통해서 투자하는데 벌써 수익 10% 이상 얻었어요. 형님도 어서 이용해보세요. <laughs> 아이, 부자 되겠구먼. 표정이 안 좋아. 무슨 일 있어? 주식투자서비스 해지를 요청했는데 위약금이 너무 많아. 주목! 계약 해지 사유가 발생하면 즉시 해지 요청하고 증거 자료를 남길 것. 높은 투자 수익률 제시에 충동적으로 계약하지 말 것. 중도 해지 환급 기준 등 계약서 내용을 반드시 확인할 것.